아, 존경합니다. 남편분 너무 존경합니다. 대단하십니다. 네. 아, 뭐, 약간 돌발 질문이지만 한번 어떻게 그 십남매를 하셨는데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두 분 잠깐만. 네. 뭐, 비결이 뭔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십남매. 네.
뭐 부부의 금슬이 좋아서 예, 이렇게 많은 아이들 낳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뭐 이제 교회를 다니는데 하나님의 축복 때문에 이렇게 또 많은 아이를 낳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지금도 설레이십니까?
예, 늘 설레고 늘 새롭고요. 항상 감사하고 그렇습니다.
우리 부인도 한번 해주시죠. 이렇게 십남매 비결.
네, 부부가 사랑하니까 아이들이 선물로 옵니다. <laughs>
다시 태어나도 결혼하실 겁니까?
예, 당연히 결혼하겠습니다.
영원히 사랑합니까?
예, 맞습니다.
첫사랑이죠?
예, 첫사랑 맞습니다.
됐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아, 첫사랑입니다. 네. 자, 사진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십남매 나와주세요. 네, 사진 한번. 네. 아, 우리 아이들이 너무, 네, 사랑스럽습니다. 아, 십남매입니다. 네. 차가 두 대 있어야지 이동할 것 같습니다. 네. 아, 네. 대단하십니다. 십남매. 대단합니다. 하나, 둘, 셋. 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유, 우리 아이들이 너무 예쁩니다. 네. 하나, 둘, 셋. 아, 십남매. 아, 이거 자칫 잘못하면 아이들 이름도 헷갈리거든요. 근데 십남매 이름을 다 알고 있습니다. 대단합니다. 네. 자, 감사해요. 네.